잘하면 내 이름을 건 코너가 생길 수도 있다 이거지? 와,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생기냐. 아, 너무 좋다 정말. 이게 다 우식이가 도와준 덕분이지 뭐. 그럼 우식이 호떡이나 사다 줄까?
응, 수연아.
어, 우식아 난데 너 호떡 먹을래?
호떡? 왜 호떡 먹고 싶어? 내가 사다 줄까? 나 지금 호떡집 앞인데.
정말? 나도 지금 앞에
몇 개 사다 줄까? 수연아, 몇 개 사다 주냐고.
500개.
뭐?
500개 사오라고 500개.
오늘도 온종일 그대 생각만 하죠.
어? 수연아, 수연아! 어, 끊었나?
언제나
왜 그러세요?
날 웃게 만들죠.
어? 아, 아니야, 아무것도. 저기, 아주머니,
어?
이상한 걸요.
호떡 500개 구우려면 얼마나 걸려요?
그대만 보면 내 맘이 소리 없이 녹아내리죠.
뭐지? 내가 우식이한테 왜 화를 냈지? 아니 왜?
모든 달콤한 그런 사랑에
어, 왜?
여기 호떡.
빠졌죠. Alright, 그대만
근데 호떡집 아줌마가 재료가 없다 그래서 500개는 못 샀는데 어쩌지?
어, 아니야, 괜찮아.
좋아요.
근데 우식아, 나 좀 피곤한데.
어, 그래, 알았어. 그럼 쉬어.
언제나 영원한 내 맘속 그대죠.
나 진짜 왜 이래? 아, 왜 이러냐고.